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는 중국에서 자사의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인 FSD의 출시가 임박했음을 알렸습니다. 최근 일부 중국의 테슬라 차량에서 FSD를 활성화하는 버튼이 업데이트되었다고 하는데요. FSD 버튼이 이전까지는 비활성화되어 있었는데 업데이트된 내비게이션 맵을 활성화하면 이제 중국에서도 북미 차량과 마찬가지로 같은 메뉴에서 새롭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로 인해 중국인들의 반응이 현재 뜨겁다고 하네요. 지난 몇 달 동안 중국에서 나온 보도에 따르면 테슬라는 중국에서 FSD 출시를 준비하기 위해 열심히 이를 진행했다고 밝혔고, 바이두와도 협업하여 내비게이션 및 지도 데이터에 대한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었죠. 또한 Elon 머스크는 올해 테슬라 2분기 어닝콜에서 FSD가 연말까지 중국에서 최종 승인이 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언급하기도 했는데, 이제 곧 중국에서 FSD가 실행되는 순간이 가까워지고 있음을 시사하는 정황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추후 얼마나 많은 중국인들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채택할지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네요. 테슬라는 모든 공장에서 1억 번째 4680 배터리 셀을 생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업데이트는 회사가 총 5천만 개의 4680 셀을 생산했다고 발표한 지 불과 3개월 만에 나와 더욱더 놀라운데요. 참고로 이 이정표는 테슬라의 공식 소셜미디어인 X에 게시가 되었으며, 회사는 게시물에서 옵티머스 Gen2 휴머노이드 로봇이 1억 번째 4680 배터리를 들고 있는 모습을 담은 사진을 포함했고요. 이는 4680 배터리를 생산하는 데 있어 기가 텍사스에서 옵티머스의 활용을 암시하기도 해 더 큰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4680 프로그램 개발을 자세히 지켜본 업계의 관계자들은 최근 1억 번째 4680 배터리 생산 이정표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하며 6월 5일에 기가 텍사스에서 5천만 번째 4680 셀을 생산했다고 발표한 이후 약 100일이 조금 지났다는 점을 고려하면 테슬라는 적어도 평균적으로 하루에 약 49만 5천 개의 4680 셀을 생산한 것으로 추정돼 매우 빠른 생산이 진행 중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3분기 들어서면서 사이버트럭 생산량이 크게 증가가 되고 있었는데 4680의 생산이 빠르게 늘어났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최근 테슬라 세미 트럭의 프로토타입 차량도 증가가 되었는데 그 이유도 이해가 됩니다. 앞으로 4680 차량의 대량 생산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